삼박한집 단골 손님 중에서 YK라는 분이 계신데 벚꽃을 정말 좋아하세요. 이분 생일이 이맘때라 꼭 4월 벚꽃 필 시즌에 찾아주시는데요. 타이밍을 잘 못 맞추세요. 타이밍을 잘 못 맞추세요. 다 떨어져 버렸죠? 미국 작가 오헨리의 마지막 잎새 소설에서 좀 차용을 했어요. 아, 리얼하지 않나요? Cable tie, cable tie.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합니다. 자, 다 됐습니다. YK님 모쪼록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